그래, 오늘 주제는 나는 누구인가에서 그 제삼 강의로 주님의 뜻이 그대로 나에게 이루어지는 나, 이 주제인데, 여러분들이 이 주제를 들어봐도 뭔가 놀라운 게 일어날 것 같죠? 여기에 보면 어, 주님의 뜻이 나에게 그대로 이루어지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하면은 나는 새로운 사람으로 재창조가 돼. 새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새로운 사람을 하느님의 사람이라고도 부르고, 어, 뭐라 그럴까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원죄의 결과에서 자유로워진 사람이라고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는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첫째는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내가 아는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 아는 분들 있어요? 내가 왜 사는지, 내가 왜 태어났는지. 그래서 그 이유를 알아서, 그 뜻을 알아서, 아, 주님께서 나를 이런 목표로, 이런 계획으로 나를 창조하셨구나. 내가 태어나게 하셨구나. 그래서 내가 그 목표도 알고 주님의 뜻도 알고 그랬으니까 내가 이 방향으로 가야 되겠구나 하는 것이 주님의 뜻을 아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모르면 어떻게 하겠어요? 모르면 예수님께 청해서 알아야 되겠죠.
어, 대부분 경우 이제 그래서 두 번째는 주님의 뜻을 모르면 주님의 뜻을 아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주님의 뜻을 알으면 우리는 다 이렇게 두려움에 떨어요. 왜냐하면 주님의 뜻이 너무나 너무나 하느님의 뜻이니까 인간의 뜻하고 너무 차이가 있겠죠. 우리 인간들이 상상도 할 수 없는 그 놀라운 계획이 주님의 뜻인데, 그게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고 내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을 알고는 너무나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는 이 두려움에서부터 자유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주님의 뜻을 내가 받아들여서 그대로 내 안에 이루어지게 하는 그 삶을 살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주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두려움에 떨면서 그거를 이겨내고, 그 다음에 뭐가 있느냐면은 내 안이, 내 내면이, 내 영혼이 전부 다 이렇게 바뀌어야 돼요. 근데 바뀌어야 되는 것들이 뭐냐면은 우리 안에는 어, 여러 가지 틀들이 있어요. 아주 많은 틀들이. 그래서 이제 그 많은 틀들, 그 틀들이 다 깨져나가야 돼요. 그 깨져나가는 과정을 거쳐서 자기를 버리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 그 틀, 틀들의 대부분은 자기 생각이나 주장이나 또 습관이나 또 그 밖에 뭐 악한 것들도 악의 영향을 받았던 거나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이 틀을 가지고 이 틀에 들어가 있으면 나는 이 틀에 있는 나처럼 행동해요. 여러분들이 그런 모습을 많이 볼 거야. 예를 들어서 남편과 아내 이렇게 관계가 맺어져 있으면 조금 지나면 틀이 생겨. 틀이 생겨가지고 남편만 만나면 그 틀로 내가 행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스스로 그 틀에서 벗어나서 이러면 안 되지, 그래서 안 하려고 그래도 이 형성되어 있는 틀이 있는 한은 거기서 벗어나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 틀들이 점점 깨지기 시작하면 나는 내 안에 그 틀이 있었던 자리에 하느님, 하느님의 뜻이 그 자리에서 이루어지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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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다 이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전에 있던 나의 모습은 사라지고 새로운 내 모습으로 살게 돼요. 이거를 우리는 새로운 창조, 뭐 다시 태어났다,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그대로 이루어졌다, 어린아이가 됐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오늘 그 강의하는 거의 핵심인 거야. 여러분들이 요거를 잘 이해하시고 차근차근 한번 들어보세요. 아까 제가 질문을 드렸는데 주님의 뜻이 무엇인 줄 알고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목표가 있어요. 삶의 목표가 있어서 어떤 일이 있어도 잘 이렇게 쓰러지지도 않고, 또 뭐 정말 힘든 일이 있더라도 그거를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왜냐하면 목표가 있어서 그래요. 그 목표가 있다는 거는 목표를 이룰 수 있는 힘도 은총도 하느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포도나무는 무슨 목표가 있다 그랬죠? 지난번에 포도 열매를 맺는 목표가 있죠. 그거에 다른 게 없잖아요. 포도나무가 포도 열매를 맺는 거. 근데 포도나무가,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 열매 맺는 모든 힘을 다 가지고 있죠. 우리들도 똑같아요. 우리에게도 하느님의 뜻이 있는데 하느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모든 능력을 다 받았고 은총도 다 받았고 힘도 다 받았어요. 그러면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가? 이걸 알아야 주님의 뜻을 그대로 내 안에 이루어지게 하면서 내가 살겠죠. 근데 모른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느님의 뜻부터 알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하느님의 뜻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느님을 만나야 되겠죠. 하느님 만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하느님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서 대부분의 신자들은 하느님 만나는 거를 포기하고 그냥 묵주기도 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제 교회에서 또 그러니까 교회의 가르침이나 교회의 문헌이나 성경에는 하느님을 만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을까요? 많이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피정을 가면 또 어떻게 하면 하느님을 만난다고 너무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그 많은 것 중에 저는 그 지혜서에 나오는, 어, 하느님 만나는 방법, 지혜서 칠 장에 나오는 하느님 만나는 방법, 어, 구 장이군요, 구 장. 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여기 어떻게 하면은 하느님을 만난다고 얘기하느냐면은, 음, 하느님께서 내 안에서 뭔가를 움직이고 그럴 때, 이 영적인 움직임이나 이런 거 있을 때 이거를 알아들을 수 있는 영적인 감각이 있어야겠죠. 이걸 우리는 영감이라 그래요. 영감. 영적인 감각. 그래서 하느님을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저에게 영적인 감각, 성령의 영감을 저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그거를 계속 기도하겠죠. 첫 번째 여러분들이 이 기도를 해야 돼요. 영감을 허락해 주십시오. 영적인 감각을, 감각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리고 또 뭐예요? 하느님의 말씀은 또 마찬가지로 인간의 지혜를 좀 뛰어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님의 지혜로, 어, 알아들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하느님의 뜻을 알아들을 수 있는 지혜도 허락해 주십시오. 이 두 가지를, 어, 청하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청하고 기도를 하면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하느님의 뜻을 알 수 있다 라고 여기 성경에 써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믿고 그대로 따라서 한번 따라해 볼게요. 음, 주님,
주님,
주님의 뜻을 깨달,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도록
저에게 지혜를 주시고
저에게 지혜를 주시고
성령님의 영적 감각,
성령님의 영적 감각,
영감을 허락해 주세요.
영감을 허락해 주세요.
다시 한 번 더 하고 여러분들이 혼자 해보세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짧게 하겠어요. 여러분들이 그 뜻을 이해했으니까. 주님, 저에게 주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저에게 주님의 뜻을
영적인 감각을 허락해 주소서.
영적인 감각을 허락해 주소서.
한번 속으로 해보세요. 그래서 이거를 잘 익히고 가서 어, 이 강의가 끝난 다음에는 집에 가서는 계속 이렇게 하시면 하느님이 아주 가까이 있는 거를 뭔가 가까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안 그러면은 이렇게 써 있을 리가 없어요. 저도 해봤더니 어, 아주 가까이 계시는구나 하는 건 그 성경 말씀에 그렇잖아요. 하느님이 내 바로 옆에, 바로 앞에 이렇게 계시다 그러는데 왜 내가 그분을 못 느껴? 지혜와 영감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정말로 끊임없이 청하시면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눈이 띄어서 감각이 열려서 하느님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하느님을 만나면, 하느님을 만났으니까 대화를 할 수 있겠죠. 대화를 통해서 왜 제가 태어났습니까? 하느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 있는 것 중에 어느 하나도 의미 없이, 목적 없이 있는 것이 없는데 저는 무슨 계획으로 저를 창조하셨습니까? 그래서 계속 여쭤보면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님의 뜻을 듣고도 너무 놀라서 어, 요나처럼, 요나, 요나는 어떻게 했어요? 막 도망가서 바닷속에도 빠졌잖아요. 얼마나 놀라면 그러겠어요? 그 막 큰 물고기 속에, 뱃속에서도 또 삼 일이나 살 정도로 너무나 놀라서 그렇게 도망가고 그러는데, 여러분들도 주님의 뜻을 알고 요나처럼 도망가다가 물에 빠지면 안 되겠죠? 물에 빠지면 안 되니까 준비가 됐을 때 여러분들에게 알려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안 알려주시는 게 아니고 내가 주님의 뜻을 알고 너무 두렵고 놀라고 떨려서 도망갈까 봐. 그래서 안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음, 집에 가셔서 하시는데 한 번, 두 번 하고 잊어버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리고 한 번, 두 번 해서 되는 사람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하는 사람, 되는 사람도 있어요. 세 번 해서 되는 사람이 있어요. 열 번 해서 되는 사람이 있어요. 스무 번 해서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도 계속 안 돼가지고 정말 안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안 되는 사람은 누구 탓을 할 게 아니고, 아, 내가 지금 이렇게 영적으로 아니면 하느님을 만나기에 이렇게 내가 너무 멀어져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용기를 잃지 말고 계속 될 때까지 청하면서 가는 게 좋겠죠. 그러면은 하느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만나, 만나, 우리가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느님 항상 우리 옆에 계셔요. 우리가 못 만나서 그렇지. 그 다음에 못 만나는 이유는 대부분 이제 내가 어떻게 하느님을 만나? 그래서 어떻게 하느님과 대화를 나눠? 그리고 어떻게 내가 하느님의 뜻을 알 수 있겠어? 이렇게 그 포기한 사람들이 많아요. 이제까지 이제 여러분들 신앙생활을 하셨을 텐데, 그거는 성인 성녀들이나 성인 성녀 그 자서전에 보니까 그렇게 써있지. 내가 어떻게 이것을 하겠어? 하고 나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하느님 만날 수 있겠어요? 내가 이 생각을 하면서 성령님 저에게 지혜를 허락해 주시고 영감을 허락해 주세요. 근데 속으로는 나는 아니지. 이러면 이거 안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는 할 수 없다고 하는 이 고정관념들, 이거와 비슷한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내 안에서 제거돼야, 내가 이렇게 막아놓고 있는데 이게 제거되지 않았는데 하느님을 만날 수 없겠죠. 그래서 조금 안 된다 그러면, 아, 내가 이렇게 그 방해하고 장애물이 많구나 하는 거를 아시고 예수님께 예수님을 만나는데 방해가 되는 장애물, 그걸 저는 이제 고정관념이라 그랬는데 그런 것들을 제거해 주세요. 제거해 주세요. 하면서 또 기도해야겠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같이 여러분들이 병행을 하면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라 그랬어요? 묵주기도 하면서 분주하게 있는 게 아니고 이 기도를 하면서 예수님께 계속 내맡기고 있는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걸 조금 하다 보면 느낄 수도 있어요.
아셨죠? 내가 무엇을 하는 게 아니고 나는 어떻게? 아무것도 안 하고 수동적으로 예수님께서 내 안에서 지혜를 주시고 영감을 주시고 내가 예수님을 만나는데 장애되는 것들을 제거해 주시도록 청하면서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인내심을 가지고 가만히 계시면 여러분들은 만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만나게 해달라는 사람 만나주시고 당신 뜻을 깨달을 수 있게 해달라고 청하는 사람에게 길을 열어주셔요. 그 우리 두드리면 열리고 찾으면 얻을 것이다 이런 말씀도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는 거야. 해도 안 되지 않을까? 이런 마음으로가 아니고 하시는 거야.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아무리 작은 소리로 기도를 해도 소리를 안 내고 마음속으로만 이렇게 기도를 해도 다 알아들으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기도를 뭐 똑바로 앉아가지고 뭐 정신을 차려서 집중해서 지혜를 주시고 영감을 주시고 이게 또 내가 분심하면서 한 거 아니야? 막 이러지 않아도 그냥 편하게 하셔도 예수님 다 알아들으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께 기도한 내용은 절대로 하나도 잊질 않으셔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기도를 함부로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근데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기도를 했는데 예수님이 좀 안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아, 정말 그러면 기도하고 나서 막 화가 나고 그러는 거예요. 뭐 사랑하신다고 그래서 기도를 했더니 뭐 들어주지도 않고 이게 뭐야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그러면 보니까 은근히 화가 나요. 기도를 안 들어주시고 그래서 무시당한 것 같아가지고. 그런데 나중에 이제 저 자신을 이렇게 살펴봐도 기도를 안 들어주신 이유가 우리 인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하느님의 생각이 더 크고 하느님의 계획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방법이나 계획보다 더 커요. 그래서 더 큰 것을 우리에게 계획하고 준비하고 계셔서 안 들어주시는 거고, 때로는 이제 너무 이기적이고 또 다른 사람이야 뭐 피해를 입든 말든 나만 잘 되길 바라고 이런 기도하면 하느님이 들어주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근데 그런 기도를 하면 본인이 느껴요, 못 느껴요? 하고 나서도 야, 이런 기도는 하면 안 되는 건데 하면서 느끼는 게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기도는 내가 했지만 하느님이 안 들어주시겠죠. 왜냐하면 들어주면 나는 이기적인 사람이 되고 자기만 알면서 사는 사람이 되니까 나빠져. 그래서 내가 기도를 했지만 기도가 안 들어지는 거는 저의 경험으로는 대부분 이제 저의 기도가 하느님 뜻에 맞지 않는구나, 또 교회의 가르침에도 맞지 않는구나, 그런 거를 알게 되면서 그런 거예요.